안녕하세요, 조나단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까 하는데요. 오늘도 다육이를 보여드리는 영상이긴 하지만 조금 결이 다릅니다. 요즘 코로나도 심해지고 여러가지 안 좋은 장마 뭐 이런 것들이 겹쳐서 의욕도 없어지고 또 게을러지고 하고 있는 찰나에 또 영상을 다시 올려봅니다. 코로나 때문에 다른 농장들 같은 데를 탐방도 가지 못하고 모란장도 코로나로 중단이 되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집에 있는 다육이들 이런 것들도 좀 소개시켜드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를 해드렸으니까 그 이벤트를 어떻게 이제 진행을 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려고 여러 번 영상을 켰습니다. 우선 이렇게 비닐하우스 안을 들어가면은 이렇게 많은 다육이들이 저를 반겨주었어요. 색감도 되게 예쁘죠? 근데 들어온 순간에 그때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우산도 안 쓰고 지금 촬영에 들어와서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왔는데 또 비가 쏟아져 내리니까 되게 당황스러웠네요. 여기 옆에부터는 뉴엔의 진주, 수연, 샹그릴라 뭐 이런 다육이들이 자리하고 있네요. 여러분들의 다육이들은 어떤 생활을 보내고 계신가요? 십 년 키운 레티지아를 무름병에 걸려서 보내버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가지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면은 공감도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커피닷컴이라는 아이인데 최근에 저희 집에 들어온 아이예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처음 보는 다육이라서 되게 신기했어요. 철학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아래에는 롱기시마 그리고 폴리린지아나 라는 다육이에요. 여기는 조그마한 버섯 화분에 레인드랍이랑 미니 크세르라는 다육이를 심어놨네요. 요 화분이 되게 마음에 들지 않나요? 요 화분이 너무 예뻐서 똑같은 화분이 있나 찾아봤는데 아직까지는 못 찾았습니다. 별난 다육에서 화분을 사왔거든요. 비가 계속 내리네요. 진짜 언제쯤 장마가 끝날런지 장마가 끊이지 않고 계속 왔는데 장마가 끝나니까 또 코로나가 기승을 부립니다.
안 그래도 장마 때문에 집에서 나가지 않고 있었는데 코로나로 강제로 자가격리가 돼버렸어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는 제가 석 달 전에 잎꽂이를 했던 아이들이에요. 이 샌디고라는 아이거든요. 샌디고를 이파리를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개, 일곱 개를 잎꽂이를 해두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일곱 개가 전부 이렇게 부화를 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처음 잎꽂이를 한 거라서 되게 의미가 있고 귀여운 아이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절대 죽이지 않도록 해야겠어요. 이렇게 일곱 개, 일곱 개의 샌디고를 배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조금만 더 크면은 화분에 옮겨줘서 이제 무럭무럭 자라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티피철화. 이미 다 받으셨을 것 같아요. 요 아래는 이름 모를 다육이들 잎꽂이입니다. 티피철화 이벤트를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다육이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세 개를 추가로 사러 갔어요. 제가 거의 매일 가다시피 했던 다수야 농원으로 다육이를 사러 떠납니다. 너무 집에만 있어서 밖에 걸어다니는 게 어색한 조나단. 잠깐 멈춰서 제 얼굴도 조금 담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수야 농원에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제가 행복하다육 밴드를 개설했거든요. 거기서 백 명이 되어가지고 밴드 멤버분에게 뭘로 선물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이벤트도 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와 보시길 바랍니다. 아래 댓글에다가 링크를 달아 놓을게요. 아침부터 사장님이 일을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사장님 헤어컷 하셨네요? 헤어컷 하셨네. 아닙니까? 머리 자르신 거 아닙니까?
네가 얼마나 나한테 관심이 없니?
본격적으로 이벤트를 할 티피 철화를 골라보았습니다. 어떤 것이 조금 더 귀엽고 예쁘고 색감이 좋고 알찬 아이인지 같이 골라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아이. 다 괜찮게 생기지 않았나요? 티피 철화? 요 아이, 요 아이도 일단은 킵. 옆에를 보았더니 새로운 다육이가 또 들어왔었어요. 카스피 철화라는 다육인데 되게 제 마음에 쏙 드는 다육이인 것 같아요. 색감이 되게 뭔가 오묘해요. 진짜 약간 라즈베리? 뭐 이런 느낌? 얘는 철화라서 이렇게 본체랑 옆에 철화끼가 있는 애들이랑 같이 있네요. 요것도 하나 사기로 했습니다. 요거를 사가면은 아마 이모가 좋아하실 거예요. 티피 철화 네 개랑 카스피 철화 팔천 원짜리. 이렇게 포장까지 다 하고 집으로 들고 갑니다. 정말 예쁘게 심겨진 캐스피 철화입니다. 집에서 보니까 조금 더 예쁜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주전자에 심어놓은 캐스피 철화였습니다. 즐감하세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다육이 선물을 보내드려야 하잖아요. 구독자분들 이벤트를 했는데 운이 좋게 당첨되신 분들께 보내드리려고 박스까지 새로 샀습니다. 이 박스를 이제 포장할 때 마감을 해주어야겠죠.
여기까지 보셨다면은 제 구독자일 확률이 높겠죠. 오늘은 제가 다수야 농원에서 있을 생각입니다. 제가 다육이들을 몇 개를 사놓을게요. 이 사놓은 다육이들을 만약에 구독자분이 다수야 농원에 오시면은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선물로 다 드렸는데 이제 다 떨어지고 없어, 없어졌다 이러면은 드릴 수가 없는 점, 그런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최대한 빨리 편집을 해서 올려서 오늘 다수야 농원에 오시는 분들께 다육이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는 아니고 조금 일단 제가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다육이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너무 요즘에 뜸하게 올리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고, 코로나 잘 극복하시기 바라고 건강한 다육이 생활을 하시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다양한 다육이 이벤트, 그리고 다육이 영상들, 그리고 브이로그, 그리고 다육이 분갈이 영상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올릴 테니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포장이 끝난 다음에는 제가 예쁘게 다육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종이에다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내용을 글로 써가지고 같이 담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이벤트 참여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조나단이었습니다. 조나단 밴드에서 이렇게 예쁜 후기를 써주신 밴드 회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